자, 이번에는 사과 오가, 즉 동사하고 수동태, 시제 이쪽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도록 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백 퍼센트 기출문제고 그리고 살짝 좀 변형을 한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딱 보니까 무슨 문제? 품사 문제. 이럴 때 무조건 주어나 동사를 찾습니다. 문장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해돼? 그러면 전치사 이하, 여기 보니까 이 박물관 이하는 뭐가 될 수 없다? 주어가 될 수 없다. 그쵸? 기억을 해. 전치사 이하는 주어가 될 수 없다. 그러면 빈칸은 무슨 자리야 보니까 동사 자리. exhibition이 주어. 그래 안 그래? 몇 번 다? D번. 자, 이 번 앞에 딱 보니까 뭐가 나왔다? 회사 이름이 나왔다. 그쵸? 그럼, 그러면 빈칸에는 뭐가 와야 한다? 동사 자리. 이해돼? 이거를 주어를 복수로 보면 안 돼. Sorry, Hills, flowers와 gift들이 이게 아니라 그냥 flower and gift 해가지고 회사 이름이야. 회사 이름. 그쵸? 얘네가 그냥 주어야. 주어로서 뭐라고? 회사 이름이란 말이야. 그래서 몇 번? 답이 동사에다 뭘 붙여한다? S. 몇 번 답? B번. 자, 그러면 왜 나머지는 틀리다? A번을 쓰려면 동사에다가 S를 붙여야 되겠죠. D번, C번은 왜 틀리다? 비동사 플러스 ed 무슨 태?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가 올 수 없다. 목적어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니까. 그냥 명사예요. 명사 또는 형용사가 앞에 오면은 같이 목적어 구가 되겠죠. 구, 구. 삼 번 뭡니다. 콤마 이 단어를 몰랐다 하더라도 기억을 해. 콤마가 있으면 콤마 뒤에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 기억합니다. 콤마 뒤에 뭐가 나온다? 주어. 그럼 빈칸 뭐 자리? 동사. 그쵸? 몇 번 몇 번? B번 아니면 C번. 주어가 단수 복수? 주어가 복수. 주어가 복수이니까 동사에다가 S를 붙일 수가 없다. 몇 번? 답 C번. 사 번 뭡니다. 자, 이것도 지금 동사하고 to하고 섞여져 있단 말이야. 그쵸? 그냥 그래? 얘들아? 그치? 그러면은 앞에가 주어를 봐. 주어 뭐가 있어? 그쵸? 회사 이름. 어? 동사 있네. hire. 고용했다. 다섯 명의 기술자 을를. 그러면 나머지 하나 뭐 쓰면 돼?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몇 번 더? A번. 자, 오 번 뭡니다. 삼 초짜리 문제. 비동사 플러스 ed. 그걸 그 유명한 무슨 태? 수동태. 수동태일 때는 부사가 이 사이에 오거나 뒤에 온다. 오늘 다시 한번 봤죠? promptly가 뭐라고? 신 뭐라고? 신? 신속하게. 알겠죠? 신속하게 커버 될 거다. 처리될 거다. 몇 번 다? B번. 오케이? 자, 그 다음 번 육 번. 자, 앞에가 딱 보니까 뭐가 나왔다 보니까 the research, 아니, recent research, 최근의 연구는 that 이하를, that 이하를 말합니다. 보여줍니다. 예상합니다. 빈칸 무슨 사? 동사. 주어가 삼 인칭 단수. 몇 번 답? D번. A번은 무슨 태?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 이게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 자리야. 목적어야. that절. that 주어 동사. that절은 목적어 역할을 목적어. 올 수 없다.
칠 번 to 뒤는 뭐 쓴다? 동사의 원형. 이걸 뭐라 한다? to 부정사라고 한다. 몇 번 답? C번. 왜 A번은 틀리다? 뒤에가 목적어라니까 거의 팔백 명의 직원들, 부사, 형용사, 명사, 목적어. 이해돼요? 자, 여기까지 일곱 문제 다 있다. 영 번. 한 개 틀렸다. 일 번. 두 개 틀렸다. 이 번. 자, 이번에 오른쪽 십사 번까지 풉니다. 시작. 그만. 자, 백팔 번 합니다. 자, 그만합니다. 자, 다 무슨 문제? 동사 문제. 자, 그럼 앞에 주어를 찾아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어디서부터 who부터 어디까지가 보니까 키까지가 한 덩어리다. 그 말이야. 그냥 그래. 그쵸? 그래서 키를 잃어버린 사람은 이것을 뭐 한다 보니까 반납해야 된다. 그러니까 무슨, 자, 무슨 자리? 동사 자리. 몇 번 다? B번. C번을 쓰려면 동사에다가 S를 붙여야 되고 D번은 수동태의 뒤에는 목적어 올 수 없다. 이시 목적어잖아. 목적어. 명사면 목적어, 목적어라니까 목적어라니까 이또 대명사 목적어. 이시 가주어. 여러분 가주어 진주어 들어봤죠? 몇 번 다? 그래서 C번. 이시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 Seven History Museum 뭐라고? Museum. 그래서 주어 빈칸 뭐가 봐야 한다? 동사. 자, 이게 답 입력이야. 빨리 중학생들 답 입력입니다. 자, 빨리빨리 화면도 빨리 봐. 다 입력해봐 빨리. 내가 그래서 그래 좀 조언을 해주니까 삼 번이 많다. 대면은 대면도 삼 번, 주음 니네는 다 삼 번이야. 오점만 같은 경우는 삼 번 말고도 뭐 하다 보니까 좀 있었는데, 자, 이런 건 딱 보니까 무슨 문제냐면 능동수동 문제야. 지금 첫 번째 문제하고 두 번째 줄 보니까 뭐가 없어? 뭐가 없어 얘들아? 뭐가 없니? 뭐가 없어? 힌트가 없잖아. 미래를 과거를 나타내는, 과거를 나타내는 힌트가 있어 없다? 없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한다 보니까 뒤에 목적어 있나를 봐. 대부분의 오래된 sculpture, 그쵸? 뭐 조각상들이라 목적어가 있다. 그래서 수동태에 올 수 없다. 수동태에 올 수 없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니까 B번을 쓰려면 S를 써야 된다. 몇 번 답? C번. 전시 중에 있다. 전시 중에 있다. 자, 십일 번 봅니다. 앞에 뭐가 있다 보니까 will not. will 무슨 동사? 조동사. 조동사 되면 무슨 동사의 원형. 그러면 A번, B번, D번인데 뒤에가 until 있지. until. 전치사. 전치사가 있으면 빈칸 뒤에 전치사가 있으면 거의 백 퍼센트 능동 쓴다, 수동 쓴다? 수동. 몇 번 다? 그래서 답이 D다 그 말이야. D다. 이해되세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처리되지 않을 겁니다. 처리가 되지 않을 겁니다. 자, 십이 번. 이런 건 삼 초짜리 문제야. 딱 보니까 이것도 봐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호텔까지 눈을 슉 보니까 뭐가 없어? 힌트가 없죠? 그럼 시제 문제가 아니야. 과거나 미래를 힌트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무슨 문제? 능동 수동 문제. 빈칸 뒤에 to가 있다. to동사도 마찬가지야. to동사도. to는 전치사 있지. 그럼 능동을 하면 된다? 수동을 하면 된다? 수동. 무조건 그냥 D하고 넘어가야 돼. 거의 삼 초 안에 풀고 넘어간다니까.
이해되세요? 선생님, 그러면 왜 A나 C는 틀립니까? request가 요청하다. 이 request는 요청하다는 ask 이런 요청하다 동사는 뒤에가 목적어가 오고 그리고 to동사가 와야 돼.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요청하다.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요청하다. 해석해봐. 예약을 한 게스트 손님들은 호텔에서 예약한 고객들, 그치? 투숙객들은 그러면 present가 제시하다. 여권이나 비자를 제시하도록 요청을 해? 아니면은 게스트 손님들이 요청을 받아? 요청을 받는 거야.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도 몇 번? D번이 와야 한다니까. 이해돼요? 십삼 번 어려운 문제인데 This Friday가 목적어다 일 번, 목적어 아니다 이 번. 빨리. This Friday가 목적어다 일 번, 아니다 이 번. This Friday는 부사입니다. 부사. 때를 나타내는 것들은 다 부사야. 족보노트 봐. 이 앞전에 배웠습니다. 어디에 있다 보니까 족보노트 사십 번 쪽에 있죠. 이렇게 next week, this Friday 때를 나타내는 것들은 부사야. 부사. 그래서 목적어가 될 수 없다. 목적어가 될 수 없다. 이해돼요? 알겠어? 그러면 여기서 딱 봤더니 자, 그리고 시스템이 설치해, 설치돼? 설치된다. 설치된다. 몇 번 다 그래서 답이 A번. 설치되도록 하기 위하여. 알죠? 설치되도록 요청을 했다. 자, 십사 번 봅니다. 십사 번. 또 뭐가 보인다? To. 그쵸? 그런데 앞에 are given. 무슨 태? 수동태. 수동태일 때는 사이에 부사가 오거나 뒤에 부사가 온다. 지금 아까 몇 번 문제랑 똑같냐, 얘들아? 이거? 지금 보니까. 그쵸? 오 번 문제랑 똑같죠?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래서 답 D번. 이러면 틀립니다. 이건 어려운 문제입니다. 일 년에 한 번, 두 번 나올 듯 말 듯한 문제가 되는데, 혹시 이거 알아? 네, 잠깐 봅니다. give라든지, 그치? send, 보내다, 이런 것들은 몇 형식 동사라고 하지? 아는 사람, 숫자 입력해봐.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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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에게 B를 보낸다. 나에게 선물을 보낸다. 뒤에가 목적어가 두 개 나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Give me a book. 몇 형식일까? 아는 사람, 빨리 답 얘기해봐. 일, 일 형식이다 일 번, 삼 형식이다 삼 번, 사 형식이다 사 번, 오 형식이다 오 번. 목적어가 한 개 있으면 삼 형식, 두 개 있으면 사 형식. 이해돼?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이겁니다. All sky top flat 플래타, 플래타리움 멤버들은 are given 있어. 받다야, 받다. 다시 말하다, 받다. 알았어? 그러면 몇 번? B번이야. 접근 또는 접근 권한이 되는 거야. 접근할 수 있게 받다가 아니라 접근 권한을 부여받습니다 해가지고 다 B번이 돼야 돼. 잘 안 나옵니다. 일 년에 한 문제 나올 듯 말 듯 그래. 정말 한 문제. 프로그래밍에 대한 접근 권한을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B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거의 안 나오니까 웬만하면 수동태에서 뭐가 나온다? 부사가 나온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해되세요? 이해돼? 왜 여기에서 봐봐. 이렇게 되는 거야. 잠깐만, 여기 잠깐 봐봐. 자, 그가 gave 주었어. me 나에게 뭘 줬어? access를 줬어. 어디에 대한? to 이하에 대한. 그치? 그가 주었다. 나에게 access 접근 권한을 줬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되겠니? I was given. 나는 받았겠죠. 뭘 받아? access를. 그래서 수동태 뒤에 목적어는 뭐한다? 좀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네, 그 공식집에는 없습니다. 공식집에는 없습니다. 자, 이쪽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백이십일 번까지 풉니다. 준비 시작. 자, 십오 번입니다. 자, 십오 번의 몇 번? 답이 에이번입니다. 지난주라고 해가지고 명확하게 과거를 나타내고 있잖아. 물어볼게. 중, 되면 빨리 해봐. 선생님, 뒤에가 전치사가 있는데 이건 왜 수동태가 없지? 만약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was interfered 해가지고 있으면은 다 이걸 해가지고 틀렸겠지, 그치? 왜 수동태가, 수동태가 없지? 아는 사람? 왜? 아무도 몰라? 빨리. 왜 여기가 A, B, C, D 중에서 was interfere라는 interfered라는 수동태가 없어? 이 자체 영어가 틀린 거야. 이 interfere라는 동사가 스스로 하는 go, leave 이런 자동사야, 자동사. 그래서 자동사는 수동태를 쓸 수 없으니까 그 자체가 이게 틀렸기 때문에 없는 거야. 이해돼요? 그쵸? 그래서 몇 번 답 에이번이고 십육 번 봅니다. 자, 눈으로 쭉 봐봐. 힌트를 나타내는 걸 빨리 찾아. 있나? 힌트 나타내는 거 있다 없다? 있다. 뭐가 있다? 힌트가 starting. 아까 했죠? starting 뒤에 날짜가 나면 미래를 나타낸다고. 오월 일 일부터 오월 일 일부터 다양한 newspaper magazine을 이 키오스크에서 제공할 겁니다. 몇 번 답? 에이번. 이해돼요? 자, C번을 쓸 수도 있습니다. C번을 쓰려면 앞에 뭐가 와야 된다? are, are offering 해가지고 현재 진행형으로는 쓸 수가 있어요. 현재 진행형으로는 쓸 수가 있다.
자, 십칠 번 봅니다. 뭐가 있다? Next. 그래 안 그래? 그치? 몇 번 했니? 되면 흔들어봐 빨리. 이 번. A번 하려고 했어. 그런데 무슨 태? 수동태. 수동태가 답이면 뒤에 목적어 있나를 봐. 목적어 있죠? 소유격 명사 올 수 없어. 몇 번 답? B번. 현재 진행형이 뭘 나타낸다? 미래. 현재 진행형이 뭘 나타낸다고? 미래를 나타낸다. 파트너십을 발표할 겁니다. 다음번 기자회견에서. 오케이? 십팔 번 힌트 있다 없다? 힌트 있습니다. 힌트 뭐가 있어? Upcoming. 말 그대로 오고 있는 주야. 다음 주야. 다음 주. 다음 주 한 주 동안만. 다음 주 한 주 동안만. A번 쓰려고 했는데 뒤에가 목적어 있다 없다? 있다. 올 수 없다. 그냥 그래. 그 뭐 쓴다? D번. 무조건 will만 쓰는 것이 아니다. may를 쓸 수도 있다. 자, 십구 번 봅니다. 자, 이거는 뒤에가 전치사가 있는데 왜 없다? 수동태가 없다? 자동사로서 수동태를 쓸 수 없다. 자동사로서 수동태를 쓸 수 없다. 오케이. 자, 뭐가 있다? ten years ago. 여기 봐봐. 이거 중요해. 봐봐. 오전만에 내가 수업에서 틀렸던 문제야. ten years ago 딱 보이니까 과거. 답 D번. 그랬는데 선생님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왜? 왜 D번이 아닐까 아는 사람? 그냥 십 년 전에 이랬다 그러면 D번 써야 돼. 근데 이 D번 아니야. 왜 아는 사람? 빨리. 뭐가 있어? Since가 있잖아. Since, since. 이름 이렇게 봐봐. 여기 봐봐. 십 년 전에 전주로 이사를 왔어. 과거지. 근데 온 이후로 계속해서 전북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 그러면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근무하고 있지. 내 얘기야. 내가 십 년 전에 이사 왔거든. 십 년 전에 이사 온 건 과거야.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전북대에서 계속 강의를 하고 있어. 그럼 뭐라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Since가 있으면 뭐 쓴다고? 현재 완료. 현재 완료. 몇 번 다 그래서 A번. 백이십 번 봅니다. 자, will 보인다. 어려운 거 아니야. 막 해석을 하지 마. 해석도 못하면서. will은 두 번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will은 두 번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무조건 B번 틀려. Would have는 뭐가, 뭐랑 써야 돼? Would have는 무조건? 기억나는 사람? Would have는 무조건 뭐가, 뭐랑 써야 된다? If랑 써야 된다. 기억을 해요. Would have, could have는 if랑 쓸, if랑만 쓰인다. 족보로 F 삼십구 번에 있어요. 가정법이야. 가정법. 자, 넘어가. 그 다음 법. 그럼 A번 아니면 B번을 써야 되겠죠. 그래 안 그래? 과거는 미래랑 쓰지 않는다. 미래는 뭐랑 쓴다? 미래는 현재랑 써야 된다. 미래는 현재랑 써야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나만 이렇게 이야기하지 대부분의 토익이나 문법 선생님들은 내 강의를 보면 약간 좀 이상하다 생각할 수도 있어. 어?
잘못 가르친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선생님들은 무조건 영문법이 있는 것처럼 얘기해봐. 얘들아, 시간과 조건의 접속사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뭐한다? 현재로 현재 완료를 써야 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시간과 조건의 접속사. 근데 이런 거 몰라도 돼. 이런 거 몰라도 되고 will은 두 번 쓰지 않는다. 미래 대신에 뭐 쓴다 그러면 현재 쓴다. 몇 번 답 A번. 이렇게 풀어주면은 더 낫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세요? to가 있어가지고 뭐 쓰려고 그랬어? 수동태. 수동태 있어 없어? 없어. 왜? 수동태를 쓸 수 없으니까. 그치? 그러면 힌트를 찾아봐. 또 그러면 이거는 지금 보니까 능동 수동 문제가 아니야. 힌트 뭐가 있다? improves. improve 뒤에 뭐가 없었다? S. 그치? 그럼 뭘 나타낸다? 현재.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돼? 그러면 현재나 미래가 와야 된다. 그러면 현재나 미래가 와야 되니까 미래 몇 번? A번이 와야 된다. 이해되세요? 자, 여기 봐봐. 이게 뭡니다. A번만 아직 시작을 안 한 거야. 그런데 B, C, D는 다 이미 시작을 다 한 거야. 이미 시작을 한 거야. 그래서 개발자들이 뭐 한다 보니까 이 지역을 작업을 일을 시작할 겁니다. 일단 나, 일단 날씨가 좋아지면, 일단 날씨가 좋아지면. 이해되세요? 몇 번? 답 A번. 자, 오른쪽 이십팔 번까지 풉니다. 시작. 자, 백이십오 번입니다. 자, 동사 문제인데 먼저 힌트를 찾습니다. 힌트 있다 없다? 힌트 있다. Over the last ever, over the last, for the past가 있어요. 무조건 현재 완료. 답 D번. 이십삼 번 봅니다. 자, 여기 잠깐 봐봐. 이거는 지금 동사 문제 있잖아. 이 시제 문제, 시제 문제. 아까 현재 뭐 수동태 그게 아니야. 여기 딱 보니까 핸들이 동사지. 다루다, 처리하다. 일반 동사 뒤에 빈칸이 있다. 그럼 무슨 문제? 무슨 문제? 자동사, 타동사 문제야. 자, 여기 잠깐 볼게요. 우리 토익 족보노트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이십팔 번에 일반 동사 뒤에 중 되면 다 빨리 따라해봐. 일반 동사 뒤에 빈칸 있으면 자타 구별 문제. 그래요, 그래, 안 그래? 그럼 자동사면 비동, 비동사는 뭐가 온다 했지? 내가 임쌤이 이렇게 B형. B형 자부 타명. 시작. B형 자부. 얘가, 얘가 자동사냐 타동사냐? 뭐뭐 을를 처리해야 돼. 뭐뭐 을를 처리해야 돼. 그러니까 타동사야. 뒤에 뭐가 와야 돼? 목적어가 와야 돼. 몇 번 다. 그래서 B번. 주제야, 주제. 이게 subject가 주어도 되지만 주제야, 주제야. 그래서 planning, time management 이러한 이러한 것과 같은 주제들을 다룰 거다. 을을 다룰 거다. 이해돼요?
이십사 번 같은 문제입니다. 내가 억지로 이렇게 배치했어. respond 뭐라고? 일반 동사. 백이십오 번 나와봐. decrease 무슨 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뒤에 빈칸이 있어. 무슨 문제? 자타 구별 문제. respond는 항상 뒤에 뭐가 나온다? To, listen to, respond to, look for, comply with. 그치? 그럼 이렇게 전치사가 이렇게 붙어 다니는 것들은 다 무조건 뭐라고? 자동사야. 그래서 몇 번 다? B번. B번. 빠르게 응답하다. 빠르게 응답하다. 자, 백이십오 번 뭡니다. 몇 번? 다 A번. 꾸준히 감소하다. 꾸준히 감소하다. 족보로 봐. 자, 여기 보면은 여기다 써놔 있죠. increase, rise, grow 옆에다가 뭐라고? 증가, 감소 동사들. 증가, 감소 동사들은 무슨 동사다? 자동사이다. 외워. 증가, 감소 동사들과 앞에 있는 움직임 있는 동사들. 여행 가다, 출장 가다, 행동하다 이런 동사들은 무슨 동사다? 자동사다. 오케이? 이해돼요? 그 다음 번. 그래서 판매가 꾸준히 줄어들었다. 백이십오 번에 A번이고 백이십육 번 봅니다. 빈칸 뒤에서 끊어주겠죠. 그런데 앞에가 receive가 받다야. 그치? 그치? 그러면 일반 동사 뒤에 빈칸이 있으니까 무슨 문제? 자타 구별 문제. 그러면 불평을 늘 받다 이렇게 됐지? 그냥 그래. 몇 번 더? D번. 왜 C번은 틀려? C번은 불평, D번은 불평들. 왜 틀리다? 내가 어떻게 알았지? 명사가 두 개 있으면 a가 있으면 단수, a가 없으면 뭐 쓰라고? 복수를 쓰라고 그랬다. 자, 오늘 수업 처음 듣는 학생 있죠? 자, 여기 형광펜 밑줄 족보노트 칠 번의 세 번째 줄. a가 있으면 단수, a가 없으면 복수를 쓴다. a가 있으면 단수, a가 없으면 복수를 쓴다. 이십칠 번 proceed가 무슨 말이야? 가다, 진행되다. 다시 말하고 진행되다. 다시 족보노트. 자, 여기 있죠? 이십팔 번에 진행되다가 총 네 가지가 있어. proceed, progress, go, run. 뒤가 smooth하게, 순조롭게, 원활하게. 그래서 이것도 보니까 순조롭게 답 D번. 이게 다 기출문제라니까. 순조롭게 진행되다. 이런 걸 또 모르면서 무조건 처음부터 우리가 제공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해돼요? 그래서 일반 동사 뒤에 빈칸 있으면 자타 구별을 마지막 번 A번입니다. 어, 이거 동사 왜 동사 써요? 앞에 help라는 동사가 있죠. 자, 족보로서 봐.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옵니다. help가 있으면 동사 원형을 씁니다. help가 있으면 목적어 뒤에 동사의 원형, 동사의 원형을 써줍니다. 그래서 A번이 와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좀 다들 알겠다. 잘 알겠다. 일 번, 모르겠다. 이 번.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